위한 목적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11시로 지정됐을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조 기자가 그 변론 과정에서 있었던 내용들을 정리해 주셨는데 증인이 16명, 그리고 변론 11차례, 또 다른 내용은 어떤 말들이 오갔습니까?
맞습니다. 일단 주요 재판관들이 던진, 증인들에게 던진 주요 내용을 추려보면요. 크게는 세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첫 번째는 아까 조금 전에 전해드렸지만 국회에 군병력을 투입했던 그 내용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 총 12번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정형식 전 재판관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 질서 유지로 군병력을 동원했다면서 왜 창문을 깨고 들어갔냐 이런 질문도 했고 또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한테는 끄집어내라고 한 게 의원이냐 요원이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형두 재판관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한테 일부 의원들은 국회에 못 들어가고 국회의장은 담을 넘지 않았냐, 이게 국회 공세가 아니냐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질문이었다고 보고요.
예.
두 번째는 계엄 선포의 적법성에 관련된 질문이었는데요. 증인으로 출석했던 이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김형두 재판관이 국무회의에 대한 증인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달라 이런 질문을 했고, 또 김형두 재판관은 그때 국무회의 들어갔던 이상민 전 장관에게 한덕수 총리는 간담회 정도였다고 평가하는데 동의하시냐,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미선 전 재판관이 수명 재판관인데 이 전체 변론에서 단 한 번밖에 질문을 안 했는데요.
예.
네. 그때 이 계엄 선포한 이유가 거대 야당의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그리고 부정선거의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거냐, 이런 목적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이런 하나의 질문을 했는데 상당히 파장이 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변론 과정에서 여러 말들이 있었지만 재판관들이 가장 집중적으로 물어봤던 건 국회 활동 방해와 관련된 것이었고, 또 질문을 안 했던 건 윤 대통령 측이 주장했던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또 질문이 없었어요. 헌재 변론에서 인상적으로 봤던 부분 한두 가지 짚어주실까요?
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국회를 봉쇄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주요 증인들이 증언을 많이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특히나 가장 만약 한 장면만 꼽자면 결국 조지호 경찰청장.
조지호 청장.
예, 자신이 이제 검찰에서 사실대로 진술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내용들을 진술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검찰의 조서 내용들을 보면은 당시에 국회를 봉쇄하라는 것, 그리고 의원들을 체포하라는 것, 정치인들 체포하라는 것들을 다 인정하는 내용들을 그대로 담은 내용들이었고요. 거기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증언들이 이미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기억하는 게 그 피청구인 대리인 측에서 뭐 섬망 증세가 있느냐까지도 이제 사실 너무나 상식밖에 얘기를 할 정도로 어쨌든 그쪽도 당황을 한 것이죠.
예. 그랬죠. 예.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런 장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가장 핵심은 이 5가지 쟁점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헌법적인 권한으로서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이 전시 사변 급변 사태에 있어가지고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지만 그것 또한 절차적인 요건들을 거쳐야 하고 무엇보다도 그것이 적절하지 않을 때는 입법부인 삼권 분립상 입법부가 이거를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하는데 국회 활동을 원천 금지한다는 걸 포고령에 밝히고 심지어는 그 국회 활동을 원천 금지한다는 것을 포고령뿐만 아니라 물리적으로 경찰력과 군병력을 3,000명 넘는 걸 동원해서 당시에 봉쇄라든지 우리 침탈을 하려고 했고 실제로는 체포 지시도 있었다는 것들은 국가가 위임한, 정확하게는 국민들이 위임한 권력들을 폭력적으로 자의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재판관들의 질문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마지막 한 가지는
네, 말씀하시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진술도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헌법 수호자로서의 의지가 있는가? 수많은 정치적인 반대와 정치적인 갈등을 국민의 권력을 위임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관한 문제이죠.
예.
담화문에서 계속 나왔던
이제 지금 싹 지금 이제 준비 들어가고 나 이제 저쪽 갈게. 어, 이따 연락할게.
만약에 여기 안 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대비해서 너가 내가 말을 할게.
아니,
이따가
정치
얘기해봐. 아니다.
5,500 오케이. 잠깐만. 어? 야, 초점 안 맞춰서 막상 벌써 끝난 거
아니 지금 중요한 건가?
계단스는 사이드는 필요 없어. 가운데서
밖에 들어 빼자.
안에서 마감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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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오디오 wireless밖에 연결 안 됐어요. 와이프가 거의 다 떴다고 했는데 머리가
찍어요. 보자. 들어올 때. 아니, 앞에 들어올 때.
마스크 5300.
아, 역시 날이
사람 얼굴이 다르네.
딱 보고 이야, 딱 그쵸. 이게 해가 점점 아이,
이게
그렇지. 카메라보다
조명이야.
정섭이 형이 싱크를 다 딴다고 생각하고. 아니, 여기가 쓰면 변동사항이 있으면 내가 움직이던가 내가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여기가 저 5100 나왔는데 저 화이트가 좀 달라요. 마스크에서 봤어, 저기. 마스크에서 봤어.
안 가리는 좌파들이라도 벌벌 떱니다. 난리가 났는데요. 아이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챙겨갈 겁니다, 여러분. 국민의 벌금 배란을 갖다 아침 동산에 오후가 작은 미소 해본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기서부터. 진혁 씨, 진혁 씨 오디오 테스트 한 번만 해줘요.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혁 씨.
집회장 주변에는 수천 명의 시민들께서 밤을 새워 농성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24일 한겨울을 넘기며 치열하게 그리고 끈질기게 싸운 우리 오늘 파면을 쟁취하고 새로운 내일로 나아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헌재가 내릴 수 있는 유일한 결정, 만장일치 8대0 파면 맞습니까? 떨리는 마음으로 개회를 선언합니다. 참여해주신 분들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파면 촉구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방송이 이 장면을 내보내면 장관들이 전부 다 신장관들이 터질까봐 아마 안 내보내면 텐데 그 내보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회를 맡았습니다. 비상행동 활동가 박범수 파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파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MBC나 조피디나 이런 거 오래 보면은 머리가 상해요, 상해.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권자의 명령이다.
아시겠죠?
헌재는 8대0 만장일치 파면하라!
절대로 보지 마시고 저 내려요. 안 내려면 할 수 없어. 자, 오늘은 잠시만이라 여러분에게 드릴 것은 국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여기서라도 여러분들 대통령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손으로 마음으로 제대로.
첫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민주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 회장 윤봉남 비상행동공단 의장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